제가 진짜 딱 좋아하는 그 꾸덕한 떡볶이에요. 오, 진짜 맛있어요. 리뷰를 봤는데 다 5점대예요. 5점인 이유를 알 것 같아요. 남은 소스에 라면이랑 볶음밥 해먹으셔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일단 무엇보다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배달 1시간 기다릴 바에 저는 추천드립니다. 이걸로. 분말이어서 너무 간편하더라고요. 근데 진짜 맛있어요. 소스가 진짜 너무 맛있어요.